사장님, 원투 낚싯대 결속 방법 관련돼서 안내 좀 해주세요.
네. 네, 이게 원투 낚싯대고요.
네.
네, 원투 낚시 릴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위쪽에 홀이 있어요. 여기에 릴을 집어넣고 쪼으시면 결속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릴에 있는 줄을 가이드를 통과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베일을 열고 줄을 분리를 해서 여기 가이드 전부에 넣으시면 베일을 다시 닫으시고 넣으시면 끝납니다. 다음은 통과된 낚싯줄에 여기 묶음추를 묶어야 됩니다. 대다수의 묶음추가 이렇게 3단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안전을 위해서 일단 바늘은 부러뜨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핀도래 타입으로 되어 있는 고리도 있고요. 핀도래 타입으로 먼저 되어 있는 것들은 낚싯줄을 반 접어서 그냥 쉽게 이렇게만 묶어서 고리를 만들어 주셔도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토리는 적당히 잘라 주시고 핀을 옷핀 열듯이 열어서 여기에 걸어 주시면 끝납니다. 자, 지금 이렇게 고리 타입으로 묶어져 있는 묶음추들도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중간으로 고리에 집어넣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리고 난 후에 집어넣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끝이 납니다. 이상으로 원투낚시 결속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참 쉽죠?